네, 주주님들 올라주식입니다. 어, 오늘은 코스피 이제 국내 증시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 것이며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짧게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뻔하디 뻔한 얘기지만 꼭 알아야 될 얘기이기 때문에 이거는 안 짚고 넘어갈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일단 최근 지수의 흐름을 보면은 굉장히 어, 장대 양봉이 이렇게 하나씩 서주면서 빠른 시일 내에 이천백팔십 포인트에서 지금 거의 이천 고점이 이천삼백칠십 포인트까지 상승한 모습이 나왔습니다. 예, 사실 저는 이천 요 위에 라인까지 보기보다는 여기서 한번 맞고 이렇게 내려왔다가 여기서 한 이, 삼 일 정도 있다가 천천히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을 생각을 했었는데 제 생각과는 다르게 일단 먼저 이 구간을 뚫어주고 이천삼백칠십 구간까지 도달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얘가 계속 여기서 이렇게 봉을 만들어 가면서 상승을 할 거냐? 네, 그렇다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왜 어려운지를 설명을 드리자면, 이런 상승이 있으려면은, 어, 이 이동평균선의 배열이, 어, 정배열이 되든지 계속 크로스가 나야 되든지 아니면 이 밀집된 상태가 되는데, 돼야 되는데, 현재 구간을 이렇게 자세히 살펴보면 이동평균선이 아직까지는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다. 예, 장기 이평과 단기 이평의 이 이격도가 많이 벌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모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음, 말이 이상하네요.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횡보 구간이 필요합니다. 박스권, 여기서도 이런 박스권 구간에서 하락을 하고 나서, 자, 요거를 조금 요 구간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하락을 하고 나서 여기서도 바로 반등이 나올 듯이 이 고점 부분을 돌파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결국에는, 결국에는 돌파를 하더라도 다시 이렇게 횡보하고 내려오고 이런 구간이 필요하면서 이평선이 점점 모이게 되는, 그래야지만 상승 파동이 나올 수 있다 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장의 상승은 어려워 보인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시나리오를 써야 되냐? 자, 저는 어, 최악의 시나리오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최악의 시나리오는 이 상승한 파동을 그대로 반납하면서 그대로 하락을 하게 되면서 이 구간까지 내려오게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이 전저점을 위협하는 구간이 내려오게 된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개인 투자자들은 여기서는 무조건 현금 비율을 늘려야 됩니다. 지금 이 상승 구간에서 또 이제 엄청 풀매수 갈기고 신용 미수 들어가는 그런 분들이 계실 거란 말이에요. 공격적인 매수. 하지만 여기를 만약에 다시 이탈하게 된다. 그러면은 한 번 더 하락 파동이 나올 수 있습니다. 진짜 여기 깨고 이 구간 깨고 이천백 여기까지도 내려올 수 있어요. 네. 왜냐면 지금, 어, 금리 인상도 아직 남았고 아직까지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난 것도 아니고 호재로서 작용할 그런 건덕지가 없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신용이 많이 안 털렸다는 게 사실입니다. 지금 꾸역꾸역 다 버티고 있어요. 신용으로, 어, 주식을 하는 많은 투자자들이 꾸역꾸역 버티고 있기 때문에 그걸 털기 위해서라도 만약에 제가 돈이 많은 세력이라면 저는 아예 아싸리 한번 과감하게 떨고 가겠다라는 시나리오를 쓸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이 장대 양봉 지우고 말씀드릴게요. 자, 요 시가를 이 기준봉, 여기서 반등의 시작을 알렸던 이 기준봉의 시가를 지켜주면서 다시 바닥을 다지는 느낌이 나온다. 네, 여기서 이런 봉이 나오고 아니면 꼬리가 달리던죠. 여기서 다시 이렇게 천천히 위로 올라가는 그림이 나온다 라고 한다면 그때는 물론 이 아래까지 왔을 때는 현금 비중을 늘렸다가 천천히 조심스럽게, 어, 매수를 늘려갈 수 있는 구간이 발-, 나오게 되는 겁니다. 바닥을 한 번 더 터치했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이 상승폭에 대한 중간값 정도까지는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가 이천이백이라고 치고 이천삼백에서 이천삼백 한 이십 정도까지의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짧은 구간을 수익 보기 위해서 우리는 매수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최상의 시나리오는 지금 만약에 여기서 이제 음봉이 떨어진다고 쳤을 때 이 상승폭에 대한 중간값을 이 중간값 정도, 뭐 한 제가 봤을 때는 어 한 삼백 정도 될 것 같아요. 만약 여기서 상승이 끝난다면, 내일부터 하락이 떨어진다면이요. 더 올라가면은 이 중간값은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중간값을 지켜주게 된다면은 저희는 아 조금은 하락이 멈추던지 아니면 이 박스권에서 매매를 할 수 있겠구나라고 하고 어, 가진 현금의 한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는 어, 매수에 조금 공격적으로 사용해도 될 거라고 어, 계획을 쓰는 겁니다. 시나리오를 쓰는 거죠. 요 정도만 어느 정도 지수의 흐름을 가지고 알고 있더라도 굉장히 저는 투자에 있어서 마음 편하게 할 수 있는 시나리오를 계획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삼성전자가 실적이 개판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런 상승폭이 나왔어요. 작년에는, 작년에는 실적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런데도 하락장, 하락하는, 주가가 떨어지는 이런 그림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음, 실적으로 주가가 움직이는 때가 아닌 거예요. 지수에 따라서 어떻게 어, 주가가 움직이고 순환매장이 발생하는 장이지, 지금 뭐 실적이나 어, 아니면은 뭐 뉴스거리로는 충분히 순환매로 작용할 수 있죠. 어, 실적으로 움직이는 장은 아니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 삼성전자가 지금 이 위에 여기 요 구간을 어쨌건 뚫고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육만 오백 원 요 정도 구간에서만 지지가 계속 나온다면은 어, 다시 한 번 더 요 파동이, 그런 파동이 하나 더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건 베스트 그림이고요. 충분히 먼저 조정이 이 정도 나온 다음에 네, 한 요 정도까지, 요 구간 오만 팔천 원 요 구간에서 지지가 나온다면 여기서 다시 매수를 하는 이런 시나리오를 어, 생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상승 파동, 그 다음에 무조건 조정과 하락 파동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 구간에서 매수를 해야 마음 편한 내 평단가가 맞춰지기 때문에 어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떨어, 떨어져도 흔들리지가 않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결국에는 심리 싸움입니다. 요거에 관해서는 제가 나중에 지금 정리를 하고 있는데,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고 어, 매도보다 중요한 게 매수다. 요거 영상 조만간 한번 만들어서 올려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뭐 간단하게 코스피 앞으로의 흐름, 그 다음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어, 시나리오를 짜봤습니다. 조금이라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예, 구독, 좋아요, 떡상 가보자.